박수, 박수. 우리 신랑 신부님이 오늘 신나는 날 맞이해서 노래 한번 만납니다.
그대는 내 사랑 세상에 제비 안 되지 원한이 따로 있나.
아싸!
환상의 해피한 원한이 다 꿈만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.
자, 자리에서 일어나셔도 됩니다.
비가 와도 좋아, 눈이 와도 좋아, 바람 불어도 좋아, 좋아 좋아 당신이 좋아.
다 같이 박수! 자, 두 번째 무대 제가 한번 땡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박수, 박수, 박수. 헤이, 헤이, 헤이.
베이비 몇 시까지 집에 가야 하니? 헤어지기 싫어 어떡하지? 눈 딱 감고 말야 후딱 맞춰 놀자. 너너너너 이제 시작이야. 오늘 밤은 영영 오지 않아 정녕.
자, 다 같이 전화 걸어, 전화 걸어, 뛰어, 우리 신랑 나간다.
지금 당장 엄마에게 문제라고 친구네 집이라고 배터리 없다고 전화기 끄라고 에브리바디 세상 간섭받지 않는 우리 아무것도 상관없는 우리 아낌없이 남김없이 우리
박수, 박수. 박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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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. 자, 댄스 타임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름다운 밤
댄스, 댄스, 헤이.
아름다운 밤.
아, 우리 신부님하고 같이 박수!
세상 간섭받지 않는 우리 아무것도 상관없는 우리 아낌없이 남김없이 우리 베이비 베이비 아름다운 밤.
자, 우리 신랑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자, 이어서 두 번째 노래입니다.
너에게 눈물을 뗄 수 없는 이유가 뭔지 내게 말해줘.
애타는 마음.
사랑일까 이런 게 사랑일까?
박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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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수!
바로 너야. 이쁨이 장미되는 너야. 입술이 딸기 같은 거야. 내 맘을 일 초 만에 다 뺏겨버렸어. 그래 나야. 널 아껴주는 사람 나야.
자, 우리 신부님도 춤 한번 춥시다. 나오세요.
널 지켜주는 사람 나야.
아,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내 사랑 다 뺏어주겠어.
신부님 춤 한번 춘답니다. 박수! 가자!
다른 말보다 확실해. 다른 말보다 위험해. 자꾸만 눈길이 가 이상하지 나. 쏟아내는 심장이 쿵쿵 뛰는 소리까지 네가 다가와주면 사랑일까?
이야! 이야! 어, 박수! 어, 박수! 자, 함성! 함성!
이런 게 사랑일까? 어떻게 알까?
박수! 어, 박수! 박수!
새빨개진 이유가 뭔지 내게 말해줘.
박수!
사랑일까? 이런 게 사랑일까?
자, 신부님 댄스파리! 예! 한번 더!
섹시했지만 애타는 내 맘속에 너 있어.
자, 우리 두 사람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자, 다시 한번 하트 마지막. 자,
허허! 어? 헐! 신랑 신부! 만세! 만세! 만세!
어, 이걸 또 지켜보고 있는 우리 신랑님께서 안 하고 못 배긴다고 하네요. 자, 우리 신랑님 만세 삼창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 내일 일정도 있고 그러니까 목소리 부담 없이 저 정도만. 네. 자, 신랑 만세 삼창 시작!
잘 살겠습니다! 만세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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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세! 어이구야, 이걸 보고 있는 우리 또 부모님들께서 아이고, 나도 한번 해야 되겠다 그러고 있습니다. 지금 저한테 신호를 막 주고 있는데 준비되셨죠? 네, 우리 부모님들 자리에서 잠깐 일어나 주시고, 자, 우리 아들, 딸들 잘 살라고 만세삼창 힘차게 외쳐주신다고 합니다. 만세삼창 시작! 만세! 만세! 만세 왜 안 돼? 만세! 박수! 자, 두 번 더 해! 자, 만세!
자, 오늘 처음이라서 네, 조금 신호가 안 맞았습니다. 이걸 보고 있는 우리 또 신부님 전담 마크, 우리 웨딩 플래너님 원래 안 하는데 또 그렇게 한번 해주신다고, 우리 플래너님이 또 해주시면 그렇게 신랑 신부 복이 많이 들었다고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 자, 우리 플래너님 저랑 같이 합니다. 자, 만세 시작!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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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안 시키면 왜 보냈노? 우리 앉아 계신 분들 다 같이 만세 시작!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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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감사합니다. 정말 최고의 결혼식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두 사람 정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, 우리 앞으로도 신랑 신부 잘 살아갈 예정이니까요. 관심있게 지켜봐 주시고, 오늘 바쁘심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분들, 우리 신랑 신부님이 조금씩 조금씩 그 받은 사랑 갚아나갈 겁니다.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. 우리 신랑 신부 끝까지, 버진로드 끝까지 갈 때까지 박수 부탁드리면서 힘차게 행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행복한 내일을 향해 첫걸음을 내딛는 우리 아름다운 커플, 신랑 유현호, 신부 이재현, 앞으로 잘 살길 바랍니다. 신랑 신부 행진! 우리 신랑 신부에게 힘찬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